11월 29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없는 인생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것을 가진다 해도, 많은 쾌락을 누린다 해도 그 끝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 알게 하시고, 오직 우리의 삶의 의미가 하나님 안에서 발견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전도서 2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2장 1절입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쾌락을 위해서, 자신의 만족함을 위해서 살아왔던 사람이 있다면, 쾌락을 가장 많이 누려본 사람이 있다면 아마 그는 솔로몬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세상의 부귀와 영화를 솔로몬같이 누려본 사람이 아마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자기 마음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너는 낙을 누리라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이러한 즐거운 삶, 낙을 누리는 삶을 위해서 그는 모든 것을 다 해봅니다. 자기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 그는 모든 수고를 아끼지 않습니다. 3절 볼까요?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서 술을 마시고 그 마음을 기쁘게 하고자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그는 골똘히 생각했던 거죠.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라는 것을 그는 깊이 생각하면서 또한 그러한 삶을 살아본 거예요. 그렇습니다. 먹고 마시는 것은 참으로 우리에게 즐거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말로 아무 걱정 없이 먹고 마시고 놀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사람들은 종종 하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알지요. 우리가 그러한 삶을 원하고 추구하고 또한 그렇게 살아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끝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 또한 우리는 금세 깨닫게 되지요. 솔로몬 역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당대에 많은 것을 누린 왕이었습니다.
명성도 있었고요. 부요함도 있었습니다. 지혜도 있었습니다. 먹고 마시는 데 있어서 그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힘과 권력을 가진 자였어요. 그러나 그 솔로몬이 이야기합니다. 먹고 마시고 노는 일을 다 누려보았지만 그 결과 헛되고 헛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기를 즐겁게 하는 것, 거기에선 참된 삶의 의미, 보람을 느낄 수 없다는 것이죠. 4절부터 볼까요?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또한 그는 자기의 즐거움을 위해서 그는 사업을 크게 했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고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더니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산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솔로몬은요, 자신의 성취감을 통해서 그는 또한 인생의 즐거움을 누리기 원했습니다. 또한 많은 것들을 갖는 그러한 소유를 통해서, 부요함을 통해서 그는 즐거움을 찾았습니다. 집도 짓고요. 포도원도 일구고요. 여러 동산과 과수원을 만들기도 했지요. 많은 것을 소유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건 역시 참으로 그의 삶에 만족을 주지 못했다. 허무한 것뿐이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8절에서도 보면은요. 은과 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첩첩을 많이 두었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 또한 그의 즐거움을 위해서 처첩을 많이 두는 일도 했습니다. 인간이 자신의 정욕과 욕망을 위해서, 즐거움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인생은 헛될 뿐이라는 것을 그는 깨닫게 됩니다. 9절입니다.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는 많은 것을 소유했습니다. 원하는 것을 다 할 수 있었어요.
그에게 그럴 만한 능력이 있었고요. 그럴 만한 힘이 있었습니다. 원하는 것을, 그의 눈이 원하는 것을 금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마음을 즐겁게 할 수 있다면 그는 그 어느 것도 막지 아니하고 모든 것을 했습니다. 그것이 또한 그가 인생의 모든 수고를 하면서 얻은 결과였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을 해보았지만 무엇이라고 얘기했습니까? 11절 보십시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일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는 먹고 마시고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서 술로 자신의 육신을 즐겁게 하는 일에 매진했습니다. 또한 그는 많은 일들을 행하면서 성취감을 얻었습니다. 사업도 크게 했고요. 또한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어떤 사람보다도 많은 소유를 또한 가졌어요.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원하는 삶들 아닙니까? 먹고 마시고 내가 원하는 대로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또한 처첩을 많이 주면서 자신의 육신의 즐거움을 위해서 살아가고자 하는 것. 이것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삶의 목적이 되기도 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금하지 않고 제한받지 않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삶이야말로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삶이 아닙니까? 그래서 그 즐거움을 위해서 그들은 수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일을 행했던 이 솔로몬의 고백, 내가 이 모든 것을 해본 그 후에 그렇게 수고하고 노력하면서 그것을 얻으려고 했지만 생각해보니 모든 내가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요, 이 헛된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는 그러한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요, 바로 나 자기중심적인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오늘 한번 볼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나, 내라는 단어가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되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4절부터 보면은요, 나를 위하여, 또 6절에도 나오죠. 나를 위하여. 7절에도 나옵니다. 나를 위하여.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많은 것을 누리고 많은 것을 가지고 성취하고 먹고 마시고 제한받지 않고 즐거움을 따라 살아갈지라도 그 중심이 자기 자신에게 있을 때에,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갈 때에 그 끝이 얼마나 허무하고 헛된 것인지를 솔로몬은 말하고 있습니다.
내 자신을 위해서 많은 것을 소유하고 많은 것을 누리려고 하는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지금 솔로몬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중심적인, 자기 욕망을 위한, 더 많이 갖고 더 많이 성취하고 더 많은 것을 누리려고 하는 그런 삶은 헛된 것이다. 그것을 위한 삶의 수고는 헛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 솔로몬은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그렇습니다. 내 중심적인 삶을 버리고 이 땅의 창조자이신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 때에 그 삶은 의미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삶이 헛된 삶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참된 의미를 발견하고 참된 의미를 따라 살아가는 진정한 만족을 주는 삶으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